이 CENRR 삼육영영영영 PA 미니 자동차 진공 청소기를 보세요. 정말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무선이라서 차량 어디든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 다양한 노즐이 포함되어 있어 구석구석 먼지까지 깔끔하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도 리튬 이온으로 오래가고 가벼워서 휴대도 간편합니다. 작은 먼지통에도 불구하고 효율적인 흡입력 덕분에 짧은 시간 안에 차량을 새처럼 깨끗하게 만들어줍니다. 자동차 관리의 필수 아이템이니까 절대 놓치지 마세요. 지금 바로 구매하시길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이 USB 충전 휴대용 무선 진공 청소기는 정말 놀라운 제품입니다. 강력한 백이십 와트 흡입력 덕분에 자동차 안이나 집안의 애완동물, 털을 순식간에 제거할 수 있습니다. 영 점 오 리터의 먼지 상자 용량은 작은 크기에도 불구하고 꽤 넉넉해요. 엘시디 디스플레이가 있어 남은 배터리 상태도 쉽게 확인할 수 있죠. 플랫 흡입 노즐은 구석구석까지 청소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작고 가벼워서 이동하기도 편리하니 이제 청소가 부담스럽지 않아요. 이 제품으로 깨끗한 공간을 만들어 보세요. 지금 당장 구매하시길 강력 추천드립니다. 무선 휴대용 미니 차량용 진공청소기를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구만 오천 파스칼의 강력한 흡입력으로 차량 내부는 물론 집안 곳곳과 데스크탑, 심지어 키보드까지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가볍고 컴팩트한 디자인 덕분에 이동이 간편하고 어디서든 손쉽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에이비에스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도 뛰어나요. 여러분의 소중한 공간을 더욱 깔끔하게 만들어줄 이 진공청소기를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